육십구 세 김병수 씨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의 경험을 듣고 나면 여러분도 분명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정보와 인사이트를 담았습니다. 이 정보 누군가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소중한 정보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공유되도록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김병수 씨는 평범한 회사원으로 삼십팔 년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은퇴하신 분입니다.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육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보통 체격의 분이셨죠. 그런데 이분에게 삼 년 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럼증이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한 것이죠. 김병수 씨는 처음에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주변 친구들도 다들 그 나이가 되면 어지럼증 정도는 있는 거 아니냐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어지럼증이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나타나더니 나중에는 거의 매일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갑자기 일어나거나 고개를 돌릴 때 심하게 어지러워서 잠깐 동안 중심을 잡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집중력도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신문을 한 시간씩 읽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십 분만 읽어도 머리가 무겁고 글자가 흐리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다가도 중간에 무슨 내용인지 까먹는 일이 자주 생겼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일도 가물가물하고 사람 이름을 자꾸 까먹게 되었습니다. 특히 손주들 이름을 헷갈리는 일이 생기면서 김병수 씨는 정말 당황스러웠다고 합니다. 평생 기억력이 좋다고 자부했던 분이었거든요. 더 심각한 것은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머리만 베개에 대면 금세 잠이 들었는데 이제는 한두 시간씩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그나마도 밤중에 자주 깨어나서 화장실을 가야 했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육 개월 정도 지속되자 김병수 씨의 아내가 병원에 가보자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면 당연한 것 아니냐며 거부했지만 아내의 강권으로 결국 동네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동네 의원에서 간단한 검사를 받아보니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평소에 백삼십 정도였던 혈압이 백오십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의사는 혈압약을 처방해주면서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라고 권했습니다. 김병수 씨는 처음에는 혈압약만 먹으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증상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지럼증이 더 자주 나타났고 기억력 저하도 더 심해졌습니다. 결국 김병수 씨는 아내와 함께 대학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신경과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는데 뇌 엠알아이를 촬영하고 혈액 검사도 받고 심전도 검사까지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 동안 김철수 씨와 아내는 정말 걱정이 많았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혈관에 상당한 문제가 있다는 진단이 나온 것입니다.
여러 곳에서 혈관이 좁아져 있었고 특히 뇌로 가는 주요 혈관 중 하나가 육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의사는 이 상태로는 언제든지 뇌졸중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병수 씨는 그 말을 듣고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뇌졸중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말을 들으니 앞이 깜깜했습니다. 의사는 지금 당장 수술을 받거나 최소한 강력한 약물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김병수 씨는 수술을 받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나이도 있고 수술 후 후유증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사에게 다른 방법은 없는지 물어봤습니다. 의사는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고 식단을 철저히 관리한다면 어느 정도 개선될 수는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확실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김병수 씨는 고민 끝에 일단 생활 습관 개선부터 시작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만약 삼 개월 후에도 개선되지 않으면 그때 수술을 고려해보겠다고 의사와 약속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병수 씨는 그날부터 완전히 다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금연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반 갑 정도 피우던 담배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피우던 담배를 끊는 것은 정말 힘들었지만 생명이 걸린 문제였기 때문에 꾹 참고 견뎌냈습니다. 술도 완전히 끊었습니다. 저녁에 소주 한두 잔씩 마시는 것이 하루의 낙이었는데 이것도 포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녁 시간이 너무 심심하고 잠도 잘 안 왔지만 점차 적응해 나갔습니다. 식단도 완전히 바꿨습니다. 평소에 좋아하던 삼겹살이나 갈비 같은 기름진 음식은 일체 끊었습니다. 대신 생선과 채소 위주로 식단을 바꿨습니다. 특히 아내가 매일 다양한 채소 요리를 해줘서 하루에 채소를 오백 그램 이상은 먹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평생 운동과는 거리가 멀었던 그였지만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를 산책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팠지만 점차 시간을 늘려가면서 한 시간까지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평소에 성격이 급하고 화를 잘 내는 편이었는데 이것도 혈압에 안 좋다는 말을 듣고 의식적으로 마음을 다스리려고 노력했습니다. 명상도 배워서 매일 십 분씩 조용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이 개월 정도 지나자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어지럼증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나타나던 어지럼증이 이틀에 한 번 정도로 줄어들었고 강도도 예전보다 약해졌습니다. 수면의 질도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밤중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예전보다 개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는 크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걱정되었습니다.
혹시 치매가 시작되는 것은 아닌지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병수 씨는 우연히 텔레비전에서 건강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는 혈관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음식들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이미 알고 있던 내용들이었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관심을 끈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떤 붉은색 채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채소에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김철수 씨는 그 순간 이것이 혹시 자신의 상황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김철수 씨는 아내와 함께 마트에 가서 그 채소를 사왔습니다. 생으로는 먹기 어려워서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익숙하지 않아서 먹기 힘들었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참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그 주스를 한 컵씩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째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럼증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신문을 읽을 때도 예전보다 집중이 잘 되었고 글자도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삼 주째가 되자 더욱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 것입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일들을 또렷하게 기억할 수 있게 되었고 사람 이름도 잘 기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김철수 씨는 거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어지럼증은 거의 사라졌고 집중력과 기억력도 현저히 좋아졌습니다. 밤에도 깊게 잘 수 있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백오십까지 올라갔던 혈압이 백이십오 정도로 안정되었습니다. 김철수 씨는 정말 기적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개월 후 병원에서 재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김철수 씨의 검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 막혀있던 혈관이 상당히 뚫려 있었고 전반적인 뇌혈관 상태가 현저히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의사는 이런 개선을 본 적이 거의 없다며 김병수 씨가 도대체 무엇을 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김병수 씨는 금연과 금주, 식단 개선 운동 등 여러 가지를 말했지만 의사는 그것만으로는 이 정도 개선이 어렵다며 혹시 다른 특별한 것을 하지 않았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때 김철수 씨는 매일 마시던 그 붉은색 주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의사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것이 바로 핵심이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스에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붉은색 채소는 바로 비트였습니다. 비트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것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천연 물질 중 하나입니다.
비트 주스 이백 밀리리터를 마시면 그 효과가 여덟 시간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즉, 김병수 씨가 매일 아침 마신 비트 주스가 하루 종일 그의 혈관을 확장시켜 뇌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준 것입니다. 또한 비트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복합적인 작용으로 뇌혈관 상태가 극적으로 개선된 것입니다. 의사는 비트 주스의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비트 주스를 규칙적으로 마신 사람들의 혈압이 평균 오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비트 주스를 마신 후 지구력이 십육 퍼센트 향상되고 근육으로 가는 산소 공급량이 증가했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는 모두 혈관 확장 효과 때문입니다. 김병수 씨는 그제서야 자신이 겪은 기적 같은 변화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금연과 금주 식단 개선 운동 등 다른 노력들도 중요했지만 비트 주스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 후로도 계속해서 비트 주스를 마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맛에도 완전히 익숙해져서 오히려 마시지 않으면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김철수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혈압은 정상을 유지하고 있고 뇌혈관 상태도 동년배 평균보다 훨씬 좋습니다. 어지럼증이나 기억력 저하 같은 증상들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전체적인 체력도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찼는데 이제는 십 층까지도 거뜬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등산도 다시 시작했는데 젊었을 때처럼 산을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병수 씨의 이야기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비슷한 증상으로 고생하던 친구들도 비트 주스를 마시기 시작했고 대부분 비슷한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형님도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비트 주스를 마시기 시작한 후 삼 개월 만에 혈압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동네 이웃들도 김병수 씨의 변화를 보고 놀라워하며 비트 주스에 대해 문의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비트 주스만으로 모든 혈관 질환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전체적인 생활 습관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비트 주스가 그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 역할을 한 것은 분명합니다. 김철수 씨는 지금도 매일 아침 감사한 마음으로 비트 주스를 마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몸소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병수 씨는 건강한 육십구 세로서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시작은 바로 매일 한 컵의 비트 주스였던 것입니다. 놀라운 변화를 지켜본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십 년간 신경과 의사로 일하면서 이렇게 극적인 회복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비트 주스의 효과가 이론적으로는 알려져 있었지만 실제로 이 정도 결과를 보니 정말 놀랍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병수 씨가 비트 주스를 어떻게 마셨느냐입니다.
아무렇게나 마신 것이 아니라 정확한 방법과 시간을 지켜서 마셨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궁금하실 겁니다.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비트 주스를 마셨을까요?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언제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어떤 비트를 선택해야 할까요? 다른 음식과 함께 먹어도 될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비트 주스 외에 김병수 씨가 함께 실천한 다른 생활 습관들입니다. 비트 주스만으로는 이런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없었을 겁니다. 동시에 실천한 다른 비밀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또한 모든 사람에게 비트 주스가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을까요? 개인차는 없을까요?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요? 이런 궁금증들도 해결해드려야겠죠. 혹시 비트 주스를 드셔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떤 효과를 경험하셨나요? 아니면 비슷한 혈관 건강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 중에서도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께서 고혈압이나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보여드리세요. 김병수 씨처럼 육십구 세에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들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김병수 씨가 정확히 어떤 비트를 선택했는지, 어떻게 주스로 만들었는지, 다른 음식들의 효능을 비교하여 더 좋은 궁합과 나에게 맞는 음식 찾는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비트 주스라면 하루 중 언제 마셨는지, 다른 음식과는 어떻게 조합했는지 모든 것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김병수 씨가 비트 주스와 함께 실천한 다른 생활 습관들도 하나하나 공개할 예정입니다. 운동은 어떻게 했는지, 식단은 어떻게 바꿨는지, 스트레스는 어떻게 관리했는지, 그리고 채소 주스를 마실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심해야 하는지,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은 없는지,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안전하게 마시는 방법까지 모두 다뤄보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비트 주스 외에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른 천연식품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비트 주스와 함께 먹었던 다른 음식들의 비밀도 공개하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비트 주스를 마셨을 땐 저도 몰랐어요. 이 작은 뿌리 채소 하나가 제 몸에 이렇게 큰 변화를 줄 줄은요. 지금은 혈압도 안정되고 손발 저림도 없어졌고 무엇보다 밤에 숙면을 잘 취하게 됐습니다. 그게 제일 고맙더라고요. 김병수님의 근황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하지만 제가 정말 걱정하는 건 따로 있습니다. 요즘 따라 자꾸 단어가 안 떠오르고 방에 뭘 가지러 갔다가 내가 왜 왔지? 하고 멍해질 때가 자꾸 생깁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기억력, 말하기, 집중력, 뭔가 자꾸 느려지는 것 같다는 느낌. 그런 작은 징후가 사실은 치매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추가적으로 치매를 막는 음식 그리고 기억을 지키는 식탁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티비에서 말하는 블루베리, 견과류, 오메가쓰리, 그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그리고 치매에 안 좋은 음식은 따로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다음 편에서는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일곱 가지와 함께 실제로 식단을 바꿔서 기억력을 되찾은 여든 살 박순애 할머니의 사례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김병수 씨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남겨주세요. 나도 요즘 기억이 자꾸 가물가물한데 부모님이 치매 때문에 힘들어하세요. 그런 고민들 함께 나누면 훨씬 더 힘이 됩니다. 우린 혼자 아프지 않아도 됩니다. 같이 알면 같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즘 치매 정말 심각합니다. 통계청과 중앙치매센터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에서 치매 환자는 이미 백삼만 명을 넘어섰고 이천오십 년에는 무려 삼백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자신의 부모님이 자꾸 해오던 말을 반복하고 방금 있었던 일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무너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더 안타까운 건 이런 변화가 너무 늦게 발견되고 알고도 방법을 몰라 방치된다는 겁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도 내가 요즘 좀 깜빡깜빡하는데 괜찮은 걸까? 부모님이 예전 같지 않다. 그런 고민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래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실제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기적의 기억법과 뇌를 살리는 음식, 브레인 푸드에 대한 집중 이야기입니다. 서울대병원 김상윤 교수의 논문에 따르면 단순한 식단 교체와 인지 자극 훈련만으로도 경도인지장애 환자의 기억력 점수가 세 개월 만에 평균 십칠 퍼센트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미국 하버드 의대 존 리 박사는 블루베리, 호두, 연어, 비트, 강황 등이 실제 뇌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 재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죠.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치매를 예방하는 식탁, 하루 십 분으로 기억력을 살리는 루틴, 부모님과 함께 실천할 수 있는 기억 회복 훈련, 그리고 실제로 뇌가 젊어졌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사례까지 실제 논문과 전문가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하나 근거 있는 정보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당신과 부모님의 삶을 지킬 수 있는 작은 기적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편이 업로드되면 바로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함께 해주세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요즘 어머니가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십니다. 아버지께 치매 초기 진단이 나왔는데 너무 막막합니다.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식단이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겐 변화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린 혼자 병과 싸우는 게 아닙니다. 같이 알면 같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